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이 도둑같이 갑자기 임할 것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라고 질문했었죠. 하나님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경건한 삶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죠. 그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을 오늘 베드로는 평강 가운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가 환영합니다. 우리가 기다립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날 것을 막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누리고 싶습니다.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시고 그것이 심판이라는 것, 사실 심판이라는 것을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만 막 너무나 기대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믿음으로 살며 경건하게 살다 보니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살아가는 모습들, 그야말로 죄를 끊어내고 죄를 거절하고 하나님이 오래 참으셨던 그 기대 효과를 우리의 삶 속에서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 잘 오셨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 있게 됐고, 예수님이 오신 것에 대해서 왜 벌써 왔느냐는 식으로 깜짝 놀랐다는 식으로 당황하고 무서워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의 오른편에 있는 양과 같은 존재들로서 평강 가운데 예수님의 재림을, 예수님의 갑자기 임하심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삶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 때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대로 오른편의 양과 왼편의 염소들과 같이 어떤 삶으로 우리를 분간하고 구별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들이 쌓이는 거죠. 오늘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나는 믿음으로 살았는가? 베드로가 말한 대로 나는 경건하게 살았는가? 점도 없이 흠도 없이 그런 순결한 어린 양과 같이 살기를 힘썼는가? 계속되어졌던 이야기대로라면 우리는 진짜 믿음의 모습으로 산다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었는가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환영하고 기뻐하고 그러고 있는데 가만 보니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 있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인데 그런 사람들을 돌아보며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던, 믿음으로 살았던 나의 양들아, 나와 함께 푸른 풀밭과 쉴 만한 물가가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의 천국으로 들어가자. 그런가 하면 뭐 잘난 척하고 세상의 것들 막 따라가면서 온갖 유세를 떨었던 사람들, 아니 나는 왜요? 음, 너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일상을 살면서 믿음으로 살기보다는 네 생각대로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살지 않았느냐? 너에게는 저 천국의 새하늘과 새 땅이 아니라 너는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될 것이다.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나는 어떠한 자세와 태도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믿음을 사용한다는 건 무엇이고 믿음을 따라 산다는 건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며 지극히 작은 자를 사랑하고 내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또 생각하고 또 다짐하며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갑자기 임하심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우리는 평강 가운데 기다릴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예수님의 그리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 가기를 바라며 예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들, 그야말로 예수님처럼 세상을 거슬려 세상이 가르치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가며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복음을 증거하기를 힘써가는 저희들, 이러한 일상이 모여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환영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에게 평안이요 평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말씀들, 기록하여 주신 말씀들이 우리에겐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을 보게 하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재림과 불의 심판 속에서도 믿음의 성도들로 천국을 소망하며 오늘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고 살기를 힘쓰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멋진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